자, 등비수열 개념 정리해 봅시다. 아, 너무 간단하지? 네 가지밖에 없네. 그 다음에 특별한 거 하나 있고요. 자, 이거는 등차 수열에서 봤던 거죠? 응? 앞에 등차만 있었지? 예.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어요, 우리는. 자, 등비수열의 일반항. 등비라는 거 뭐야? 같을 등자의 비율 비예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A1이 있으면은요, A2라는 건 뭐야? A1에다가 일정한 값을 곱해가는 거. A3는 어떻게 돼요? A2에다가 일정한 값을 곱해가는 거. 그럼 A1에다가 R제곱이 되겠지? 또 해보자. A4. 그러면 여기에다가 다시 R 곱하면은 어떻게 돼? A1에 R의 3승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일반항 이렇게 돼요. 그러면 A에 R에, 자, 지난 시간에도 굉장히 선생님이 중요하게 했던 거, 우리가 수열의 규칙을 찾는다는 거는 이렇게 비교하는 거예요. 2일 때 1이고요. 3일 때 2고요. 하나씩 작네. 4일 때 3이었으니까 n일 때는 뭐 AR의 n-1이다. 그러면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AN은 어떻게 된다? AR이에요. n-1이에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등차 수열에서 했던 것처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N에 관한 식이 돼야 되는데 지금 n이 어디에 있어요? N이 어디에 있다? 지수에 있다. N이 어디에 있다? 지수에 있다. N이 지수에 있다. 나중에요, 우리 급수 배우고요, 저기 심한 미적하는 사람들은 N 밑에가 공비야. 선생님이 그 소리 많이 합니다. N 밑에가 공비다. <laughs> 이거 참 이용을 안 해요. N 밑에가 공비다 하면 공비가 금방 뛰쳐나오는데, 그래서 우리가 공비를 찾는 거, 일반항에서도 얼마든지 n에 관한 식으로 생각하면은 이렇게 쉽게 공비를 찾았어요. 자, 등비중항. 우리 등차중항을 공부했을 때 산술기하였지. 등비중항은 어떻게 돼요? A1, 아니지. A, B, C. A, B, C가 뭐야? 등비수열이다. 그러면은 가운데 거를 곱한 거 B의 제곱은 뭐야? 바깥 끝에 곱 AC 이렇게 됩니다. 그럼 B는 어떻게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C가 되는데 우리가 루트 AC 이거를 뭐라고 했어?
기하평균 요랬어요. 그래서 나중에 산술기하평균, 산술평균은 어떻게 돼요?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한다 했죠. 근데 이거 보너스, 요거는 선생님은 어떻게 하냐면요. 합은 2루트 곱 요럽니다. 합은 어떻게 된다고? 2루트 곱 해가지고요. 사실은 요게 문제 푸는데 필요한 게 아니라 스타일이 요런 스타일이어야 된다. 그래서 산술기하가요, 참 사실은 수능에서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모의고사하고요, 내신에서는 대단히 많이 나오는 형태인데, 그럼 산술기하를 어떻게 눈치를 챌 수 있느냐, 어떻게 눈치 깔 수 있느냐 해가지고 선생님이 고민 끝에 세 가지 했습니다. 자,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되냐면요, 양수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항이 몇 개? 두 개입니다. 항이 몇 개? 두 개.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세 번째는 무조건 필요한 게 아니라 무슨 꼴? A, B가 무슨 꼴? 역수꼴일 때 쉽게 써먹을 수가 있어요. 자, 산술기하를 눈치채는 방법. 사실은 최대 최소 문제에서 산술기하 나왔을 때 여러분 선배들이 너무너무 많이 틀렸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고민을 한 게 산술기하를 어떻게 하면 빨리 알 수 있느냐. 양수 조건, 항이 두 개, 역수꼴 이렇게 하라고 했어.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는 잘 안 틀렸어요. 자, 중요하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등비 중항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거네. 세수, 내수가 등비수열일 때 그냥 가는 거야. 등차 수열을 복습해보면 세수가 할 때는 가운데 기준해가지고 빼주고 더해주고 요랬죠. 그럼 내수일 때는 어떻게 했어? A-D하고 A 플러스 D가 짝을 이루고서 어떻게 돼? A-3D, A 플러스 3D 이렇게 식을 세운다고 그랬어요. 아, 여기는 이렇게 식만 세워주면 무조건 끝나는 건데 등차 수열은 특별한 방법 없어요. 그냥 어떻게 해요? 그대로 하는 겁니다. 뭐야? 세수가 등비수열다. 그럼 A, AR, 또 AR의 제곱, 내수가 등비수열이다. 그럼 A, AR, AR의 제곱, AR의 삼수 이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등비수열의 합, 이 합공식을요 가끔 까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별것도 아닌데 왜 까먹는지는 모르겠는데 왜 까먹는지 아는 사람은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좀 해줘. 왜 까먹는지. 그러면은 등비수열의 합은 SN은요 R-1, R-1 1초 쉬세요. 그 다음에 뭐야? 위에다가는 뭐를 써줘요? N을 써줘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A1을 곱하는구나. 아, 선생님이 왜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가끔요, 여러분들은 똑똑해서 안 그러겠지만은 여러분 선배들 중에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뭐였죠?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 웃겨. 우리는 안 그럴 거지. 그런데 우리가 문제 풀 때 반드시 이러자 이거야. 1-R, 1-R. 1초 쉬고 위에 n을 붙여주고 초항을 곱해주는 게 등비수열이다. 물론 뭐 이게 공식이 똑같은 공식인데 요거는 R이 1보다 클 때 쓰는 거죠. 왜 그래요? 이거 플러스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여기는 R이 1보다 작을 때 이렇게 쓰는 거죠. 왜요? 이거 플러스 만들려고. 같은 공식이 아니에요. <laughs> 다른 공식 아니에요. 반드시 선생님이 이야기한 대로 좀 풀어주세요. 자, 그 다음 또 여러분이 고대하는 거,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이건 합의 간격이 일정하는 거 내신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 요래 요래 S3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칸, S의 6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S의 9. 그러면은 합의 간격이 뭐야? 3칸, 3칸, 3칸으로 갔잖아. 그러면은 요렇게 여기에 합 세모, 여기에 합 네모, 여기에 합 별, 이것들도 뭐를 이룬다? 등비수열을 이룬다. 세모하고요, 네모하고요, 별도 무슨 수열? 등비수열을 이룹니다. 자, 예문을 놓고서 한번 풀어봐야 돼. S10이요 10이었어요. S20이 30이었어요. 그래놓고 S30을 구하세요 이럽니다. 이거 연립하고 난리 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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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법을 써먹자 이거야. S10이라고 쓰고요. 또 여기다가 S20이라고 쓰고요. 여기다가 S30을 쓰세요. 그러면 S10이란 건 1항부터 10항까지 합이니까 10이다. S20은 1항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지. 그러면은 여기가 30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10을 빼야 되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0이죠. 자, 등비수열일 경우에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등비수열일 때는 얘네들이 뭐를 이룬다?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럼 곱하기 2 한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는 뭐가 돼야 돼? 여기에 곱하기 2를 하면은 여기가 40이 되잖아요. 그럼 S30이라는 거는 요놈, 요놈, 요놈을 더해간 값 70 이렇게 됩니다. 아, 이게요. 진짜 연립도 안 하고 초항 구할 필요도 없고, 응?
저기 공비 구할 필요도 없고 금방 끝나버리는 겁니다. 등비수열 그래서 끝. 어머, 선생님 왜 이렇게 간단해요? 아니, 배울 거 이거밖에 없어요. 아니, 더 배워야 되지 않아요? 아니야. 더 해야 될 거 있으면 선생님한테 이야기하세요. 더 할 거 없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간단하게 하느냐? 아니, 이거밖에 없어. 그런데 뭐가 어렵다고. 자, 그래서 등비수열 우리 몇 가지 했어? 하나, 둘, 셋, 네 가지. 이거면 돼요? 아, 이거면 돼. 할 거 없습니다. 믿어요. 믿는 자에게 뭐가 있다 했어? 복이 있을 거야. 수고했어요. 등비수열 개념 정리 끝.